준비됐습니다.
준비됐나요?
<laughs>
네, 네, 선생님.
네, 선생님.
네. 자, 신준 프로 몇 개나 붙일 것 같아요, 이 팀이?
아, 저는 9개 봅니다.
오, 9개.
9개요.
9개 힘들 것 같은데.
네.
그렇죠.
네, 1분 시간 재도록 할 거고요.
네.
저는
네, 이병윤 프로 몇 개 자신 있어요?
네, 저는 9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9개
네, 좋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우리 이병윤 프로가 음치 떠나서 이제 몸치도 될지 안 될지가 여기서 결정이 되니까요. 준비되신 걸로 알고요.
어떻게 하셨어요?
네.
<laughs>
자, 저희가 시작 외쳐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시작! 제한 시간 1분입니다.
아이고, 즘으로 갔어요.
첫 번째 시도 실패했고요.
너무 너무 셌나요?
네.
자, 좀 낮게.
이렇게 천천히 하면 9개가 될까요?
오, 붙었습니다.
오! 두 번째 성공.
빨리빨리 가야죠.
네.
9개 갈 길이 멉니다.
우와, 2개.
우와, 붙었어요.
오케이.
자, 좀 빨리빨리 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네.
네.
일단 치고 이병윤 프로가 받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아!
자, 빨리빨리.
네, 빨리,
자, 현재까지 2개.
36초 남았습니다.
빨리, 빨리, 빨리 해요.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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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35초. 시간이 반이나 지나갔어요.
틀려도 되니까 계속, 계속.
지금까지 2개예요.
계속 쳐야 돼요, 계속.
쏘다 보면 맞겠지.
오!
네, 오케이.
오, 3개 성공. 자, 하지만 9개를 넘기기 위해서는 이건 뭐 네.
21초가 남았습니다. 오!
4개. 쭉쭉 가나요?
오, 5개!
5개. 15초 남았습니다.
오! 6개!
10초 남았습니다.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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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써요, 빨리.
6개.
빨리.
아, 아쉬워요.
탄도가 너무 낮죠.
5초.
탄도가.
4,
탄도 높이.
볼이.
3, 2, 1, 땡!
이게 왜 안 붙죠?
아, 아쉽습니다.
아, 네.
지금 몇 개 붙였죠? 세볼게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6개, 총
셋, 넷.
아,
6개를
6개를
아쉽다.
성공했습니다.
성공했습니다. 자, 저희가 그런데 이병윤 프로 맛보기 게임을 괜히 한 게 아니죠.
그럼요.
네, 이번 퀴즈에서 프로들이 10점을 획득을 하려면 네, 이현 프로가, 이병윤 프로가 앞서서 기록한 넘어야 돼요.
6개를 넘어야 합니다.
저희가 몸 푼다고 했잖아요.
뭘 그렇게 많이 맞췄대.
몸 푼다고 했습니다. 자, 이현 프로 자연스럽게 바지를 입고 있어요.
입고 있는데 과연 6개를 넘을 수 있을지.
네. 네.
이병윤 프로가 실수를 했어요.
네.
아, 그래요.
더 올려야 되는데.
<laughs> 자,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지금 JTBC GOLF 앱으로 접속을 하셔서 우리 이현 프로가 생방송 중에 몇 개를 성공할 수 있을지 성공할 개수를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이현 프로, 네.
정답자 중 한 분께 퍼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게임 1분 동안 모든 프로들이 돌아가면서 공을 치도록 하겠습니다. 호흡을 잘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회식비가 걸려 있어요.
달려있어요.
네.
이현 프로 몇 개나 자신 있나요?
저는 뭐 탄도 아까 장재식 프로가 얘기한 발사각만 좋으면 계속 붙일 수 있어요.
네.
오.
자, 지금 모든 프로들이 출전을 하기 때문에 공을 좀 빨리빨리 번갈아 가면서 하는 게 좋을
자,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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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맞아요.
것 같아요.
자, 스피드 있게.
제가 봤을 때는 스피드가 관건인 것 같아요. 일단 1분 똑같은 시간 드리고요.
네. 네.
시작하겠습니다.
첫 주자는 장재식 프로.
하나, 둘, 셋, 시작!
뒷땅 쳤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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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자, 자, 빨리 가, 빨리, 빨리. 자, 빨리, 빨리. 빨리.
자, 첫 번째 시도 실패했습니다.
자, 아직도 안 쳤어. 빨리 쳐.
아직까지 0개.
빨리 가.
오, 하나 성공.
오, 좋아, 좋아, 좋아.
자, 52초, 50초요.
아이고.
쉽지 않네요.
Head up 하면 안 돼. Head up. Head up 하면 안 돼.
아, 진짜.
아, 뒷땅.
이게 무슨 일인가요?
아, 뒷땅.
6개만 넣으면 되거든요.
자, 40초.
오, 나이스, 나이스.
네.
좋아, 좋아, 좋아.
자, 35초요.
아, 두 개밖에. 오, 좋아.
오, 3개 성공.
세게 치세요, 세게.
3개 남았습니다. 장재식 프로. 자, 25초 남았습니다. 아, 어떡해요.
아, 어떡해요. 20초.
네.
아, 장재식 프로하고 저하고
오, 15초요.
마음이 급해서.
자, 신준 프로 갑니다.
아!
아직까지 3개입니다.
10, 9, 8, 7, 6, 5, 4, 3, 2, 1.
아, 3개예요, 3개. 아, 5개입니다.
아, 너무나도 아쉽게 5개예요.
어떡하나요? 네.
일단 카운트 해주시죠.
자, 이렇게 되면 하나,
하나, 둘,
빨리 해주세요. <laughs>
셋, 넷,
아,
5개.
5개입니다.
탄도가 낮았어.
장재식 프로 이번에 좀 블랙홀이었던 것 같은데요?
저요? 저 그랬나요?
맞아요. 자, 일단 자리에 앉아주시고요.